자, 이번 시간은 건축법상 어, 건축협정과 그리고 결합건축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네, 먼저 건축협정이에요. 자, 건축협정하고 그리고 이제 어, 결합건축, 결합건축에 대해서 학습하게 될 텐데, 어, 건축협정은 제도가 도입되고 작년에 처음에 시험에 어, 대, 시험 범위에 포함되고 작년에 출제가 됐었죠. 그리고 이제 결합건축은 건축제도가, 결합건축제도가 도입되고 이제 이천십칠 년 시험에 처음 대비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아주 협정보다는 네, 결합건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지죠. 네. 자, 건축협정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먼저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자, 대지 소유자, 대지 소유자, 토지 소유자, 토지 소유자로 하겠습니다. 자, 토지를 소유하고 있거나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그리고 그 지상권자입니다. 지상권자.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그 지상권자들은, 그 지상권자들은, 자, 전원합의 방법입니다. 전원합의. 전원합의의 방법으로, 전합의의 방법으로, 자, 우리 건축을 같이 할까요? 네, 건축, 건축, 건축을 같이 할까요? 건축이라든지 뭐, 그리고 대수선, 대수선을 같이 할까요? 대수선, 그리고, 네, 어, 리모델링, 건축물의 리모델링을 함께 하기로 협정을 할 수 있죠. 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건축협정, 건축협정이다 라고 하게 돼요. 그러면은 왜 건축협정 제도가 도입됐을까요? 자, 그 건축협정은 이렇게 도입된 겁니다. 자, 개요를 잠깐 설명드리면 이렇게 되죠. 여러분, 여기에 어, 대지가 있습니다. 대지가 있어요. 이 도로가 되죠. 근데 이 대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자, 이렇게 해서 대지가 몇 개 있냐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의 대지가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배우기를 어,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도로에 몇 미터 이상을 접해야 됩니까? 이 미터 이상을 접해야 되는데 이게 접하는 길이, 이 부분에 접하는 부분이 이 미터에 미달됩니다. 그러면은 이 D 대지는, 이 D의 대지에는 단독으로 건축을 할 수 없잖아요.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도로에 이 미터 이상을 접해야 되는데 이 미터를 접하지 못한다면은 D 대지는 단독으로 건축도 할 수 없어. 그리고 에이비씨, 에이비씨에서는 네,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이 북쪽이라면은 전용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네, 정북방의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정북방의 대지 경계선도 일정한 거리를 띄워야 되잖아. 건축하는 건축 높이에 따라 띄워서 건축하니까 비검치 뭐 띄워서 건축이 이루어지는 만큼 이 띄운 부분은 건축을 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그리고 대지 면적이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대지의 주차장을 만들어야 되죠. 주차장법상 주차장 설치 대, 적용을 해야 되죠. 대지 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면 건축법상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대지에 적용을 해야 되죠. 그리고 주차장법에 의해서 부설 주차장을 설치해야 되죠. 부설 주차장 설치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대지에 건축할 수 있는 건축 면적은 얼마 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토지 소유자 네 명이 각각 건축을 한다면은 이 대지에 건축하는 건축 연면적, 건축 연면적은 건축 연면적 예를 들어서 육백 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하자는 거죠. 근데 A, B, C, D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들이 전원 합의의 방법으로 건축을 함께 하기로 협정을 하면은 그게 건축협정이고, 이렇게 건축협정을 하면은 세 가지 특례를 인정해요. 세 가지 특례. 자, 이 대지에서 건축을 할 때 맞벽으로 건축하면은 맞벽 건축 시, 맞벽으로 건축을 하면은 공동으로 건축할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대지 네 개 전부를 하나의 대지로 해서 맞벽으로 건축할 수, 허가를 받고 건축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네, 경우에는 사업비 일부를 지원해 줍니다. 사업비 일부, 사업비 일부를 지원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막, 이 건축협정을 체결한 지역에 대해서는 건축법 일부 규정, 일부 규정을 네, 통합 적용, 이 네 개의 대지를 하나의 대지로 네, 취급하여서 통합 적용을 허용해 주는 거죠. 자, 이와 같은 네, 어드밴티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건축협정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건축협정이 무엇인지 알겠죠? 자, 음, 하나, 뭐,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다수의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가 전원 합의의 방법으로 건축을 함께하기로, 공동 건축하기로, 공동으로 대수선하기로, 그리고 공동으로 건축물의 리모델링 등에 대해서 협정을 할 수 있는데 이를 건축협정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건축협정은 주로 철거지역에서 허용합니까? 존치지역입니까? 존치지역에서 주로 이루어지죠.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자료 같이 볼까요? 건축협정 읽어드립니다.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그리고 지상권자, 즉 소유자 등은 전원 합의 밑줄 긋죠. 전원 합의의 방법으로 네, 다음 중 어느 한 개 해당하는 지역과 구역을 대상으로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에 관하여 협정을 할 수 있죠. 이를 건축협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건축협정이 허용되는 지역입니다. 박스 안에 일 번 출구십시오. 지구단위계획구역이 지정된 지역, 그리고 정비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부터 출구하십시오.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주거환경 관리 사업을 목적으로 지정된 정비구역, 그리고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상 존치지역 출구하십시오. 그리고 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구역은 건축법상, 건축법상 건축협정이 허용이 되고요. 자, 특히 둘 이상의 토지를 소유한 자가 한 사람인 경우에는 그 일 인의 토지 소유자를 협정 체결자로 하는 건축협정이 허용이 됩니다.
네, 읽어보겠습니다. 둘 이상의 토지를 소유한 자가 토지를 소유한 자가 일 인인 경우에도 그 토지 소유자는 해당 토지의 구역을 건축협정 대상지역으로 하는 건축협정을 정할 수 있고요. 이 경우 그 토지 소유자 일 인을 건축협정 체결자로 보게 됩니다. 이 번 건축협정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건축협정은 다음 사항을 포함합니다. 자, 예를 들면 뭐 건축물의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 등이 협정 체결 대상이 되고, 특히 거기에 건축협정 대상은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 등인데 들어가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게 들어가지 않는 게 용도 변경이죠. 용도 변경, 건축물의 용도 변경을 함께 하기로, 함께 하기 위한 네, 건축협정은 허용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건축협정 운영회 설립은 쭉 읽어보시고요. 삼 번 내려옵니다. 자, 체결된 협정은 인가를 받아야 이제 법적 효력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자, 건축협정의 인가 읽어봅니다. 협정 체결자나 건축협정 운영회의 대표자는 건축협정서를 작성하면은 네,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방법에 따라 건축협정 인가권자로부터 인가를 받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 번 봅니다. 건축협정 체결 대상 토지가 두 개 이상의 특별자치시 시군구에 걸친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건축협정 대, 체결 대상 토지 면적 과반, 건축협정 체결 대상 토지 면적 과반이 속하는 네, 건축협정 인가권자, 건축협정 인가권자에게 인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체결된 건축협정을 폐지할 때는 네, 협정 체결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어, 인가권자로부터 폐지 인가를 받아야 돼요. 건축협정 체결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인가권자로부터 폐지 인가를 받아야 체결된 건축협정을 폐지할 수 있죠. 그리고 건축협정이 체결되면 세 가지 특례가 이용됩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죠. 두 번째 줄에 밑줄 그었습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사업비용 일부가 지원되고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위한 사업비 일부가 지원됩니다. 그리고 이 번 맞배 건축 시 공동으로 건축허가 신청할 수 있죠. 맞배 건축 시 공동으로 건축허가 신청하고요. 그리고 대지의 조경, 대지와 도로의 관계, 지하층 설치, 건폐율입니다. 건폐율 등은 통합 적용이 가능하고요. 건폐율은 통합 적용 대상인데 그대에 적으십시오. 건폐율 뒤에다가 아니다 용적률. 용적률은 통합 적용 대상이 아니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네, 여기까지가 어, 건축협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결합건축을 설명합니다. 결합건축. 결합건축은요, 한마디로 용적률 매매제도예요. 용적률 매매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림으로 개요 설명 먼저 드릴까요? 네, 결합건축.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음, 용적률 매매 제도입니다.
이 지역의 용도지역이, 이 지역의 용도지역이 도로가 있고요. 준주거지역이에요. 준주거지역이면은 우리 국토계획법 시행령, 대통령령에서 허용하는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까지 허용되죠. 오백 퍼센트 이하에서 각 시군 조례를 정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준주거지역이고 조례로 허용하는 용적률, 각 시군 조례로 허용하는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가 이 지역에 적용될 가정을 하자. 그러면은 여러분, 준주거지역에 허용되는 용적률이 오백 퍼센트라고 모두 오백 퍼센트의 용적률을 적용해서 모든 건물이 높이가 같습니까? 여러분 동네 상상하십시오. 여러분의 동네는 같은 용적률이 허용되고 있지만 모든 건축의 높이가 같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건축주는 어떤 건축주는 용적률 오백 퍼센트 허용되지만 삼백 퍼센트만 사용해서 건축을 하고, 하고 또 어떤 건축주는 용적률 오백 퍼센트를 전부 사용해서, 사용해서 건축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 도시 재생을 할 때, 도시를 리뉴얼 할 때 전면 철거 방식보다는 주로 이제 보존하면서 열악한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점진적으로 이제 정비 개량하는 방법으로 이제 도시 재생 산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 지금 이제 이 건물이 십오 층이에요. 가정합시다. 십오 층이다고. 그럼 이게 이 건축 빌딩이 한 오십 년 되면은 이제 관리가 잘못되면은 건물이 낡아서 이제 배선도 배관도 낡아지고 부식도고 붕괴 위험도 있고, 그죠? 네. 또, 어, 건물이 너무 낡으면은 임대가 안 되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이 건물을 철거하고 다시 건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용적률을 오백 퍼센트 허용지역에서 전부 사용해서 십오 층으로 건축했는데 십오 층 건물 철거하고 다시 십오 층으로 건축하면은 사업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허용된 용적률은 오백 퍼센트인데 삼백 퍼센트만 사용해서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만 사용했습니다. 용적률을 이백 퍼센트를 사용했고 나머지 삼백 퍼센트를 미사용한 용적률이 남아있어요. 이 옆에. 이걸 사오는 거죠. 사서 여기다가 십오 층짜리 건물을 철거하고 여기다가 이십오 층으로 열 개 층을 더 높게 건축하면 이것을 이 상가를 분양해서 건축비를 확보하고 사업성이 확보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대지 간의 최단거리가, 이웃하고 있는 대지 간의 그 최단거리가 백 미터 이내인 경우에는 용적률을 매매해서 이제 작은 건물은 도시에서 사라지게 하고 그 인근에 높은 건축물이 다시 탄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건축물이 리뉴얼, 도시가 리뉴얼 될 수 있도록 만든 제도가 결합건축 제도라는 거죠. 설명하니까 간단히 생각하니까 용적률 매매제도 맞죠? 그러면은 이 용적률 매매제도는 어디서 허용할까? 용적률은 대지 간의 최단거리가 몇 미터? 백 미터 이내에 되고 협정 유지기간은 최소 삼십 년으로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건축협정, 그 결합건축, 결합건축이 허용되는 지역이 어딘지, 어디에서 결합건축이 허용될까요?
허용지역, 허용지역, 허용지역. 그리고 건축, 결합 건축을 하는 절차, 절차. 어떤 절차에서 결합 건축이 이루어지게 되는지 뭐. 그리고 결합 건축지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뭐, 관리를 해야 될지 뭐 등등에 대해서 지금부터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료를 짚어가면서 체크해드립니다. 일 번 같이 보죠. 결합건축 일 번. 결합건축 대상 지역이 나왔습니다. 다음 중 한 개에 해당하는 지역이 나와 있죠. 다음 중 한 개에 해당하는 지역으로서 예를 들면 내려옵니다. 동그라미 일 번 국토계획법상 지정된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밑줄 그었죠. 상업지역은 결합건축이 허용됩니다. 그 다음에 역세권 개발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지정된 역세권 개발구역 밑줄 긋습니다. 그리고 삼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정비구역 중에서 밑줄 그으십시오. 주거환경관리사업구역 밑줄 긋습니다. 이렇게 상업지역과 역세권 개발구역과 주거환경관리사업구역 그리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은 결합건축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리고 다시 옵니다. 첫 번째 줄. 다음 중 한 개에 해당하는 지역으로서 대지 간의 줄 그으십시오. 최단거리가 백 미터 이내 범위에서만 허용됩니다. 백 미터 이내 범위에서. 네, 손 대시고 대통령령이 정하는 범위에 있는 두 개의 대지의 건축주가 서로 합의를 하면은 용적률을 개별 대지마다 적용하지 않고 두 개의 대지를 대상으로 통합 적용할 수 있도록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데 이를 결합건축이라고 하는 거죠. 네, 자, 삼 번 들어오십시오. 건축위원회 심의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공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허가권자는 결합건축에 따라서 건축을 허가할 때는 줄 그으십시오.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허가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두 대지의 소유자들이 합의해서 용적률이 이렇게 매매되어서 건축을 할 때는 이 결합건축으로 네, 허가 신청된 건축을 허가할 때는 건축주가, 아, 허가권자가 임의로 허가할 수 없고 건축 전문가로 구성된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허가하는 게 원칙이라고. 단 결합건축으로 조례로 허용하는 용적률, 결합건축으로 조정되는 용적률이 지금 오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잖아요. 삼백 퍼센트가 매매되잖아. 그 결합건축으로 조정되는 용적률이 이 지역에 조례로 허용하는 용적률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했잖아. 이런 건축을 허가할 때는 건축위원회와 도시위원회 공동심의를 거쳐야만 허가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서 읽어보겠습니다. 허가권자는 결합건축에 따라서 건축 허가를 하기 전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게 원칙이에요. 다만 결합건축으로 조정되어 적용되는 어, 대지별 용적률이 어, 국토계획법상 조례로 적용되는 조례로 정한 용적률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에는 밑줄 그으십시오. 건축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공동으로 하는 심의를 거쳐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자, 결합건축 관리대로입니다. 협정 체결 유지기간 최소 몇 년이죠? 삼십 년. 건축법상 협정, 건축협정 체결, 아, 결합건축협정 체결 유지기간은 최소 삼십 년을 하고요. 어, 결합건축협정서의 용적률 기준을 종전대로 환원해서 신축, 개축, 재축을 구에는 네, 그러하지 않습니다. 다음 이 번 결합건축협정 폐지입니다. 어, 결합건축협정을 폐지하려면은 줄 것입시오. 결합건축협정 체결자 전원이 동의합니다. 전원이 동의해서 허가권자로, 허가권자에게 폐지신고, 폐지신고를 해야 결합건축협정이 폐지됩니다.